안녕하세요, 맥쌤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 움직이는 거 지금 잘못 뭐 엉뚱한 파일을 첨부하셔가지고 없어진다고 했는데 이 파일 첨부하셔서 봤더니 없어지더라고요. 파워넙스하고 파라 쓰리디는 본인이 잘못 만든 거를 제가 수정해 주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파라 쓰리디 같은 경우도 본인 파일이 이상하면 제가 수정을 못 해줘요. 지금 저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 볼 텐데, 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파워넙스가 문제가, 파워넙스 자체가 이제 최신 버전이 아니고 옛날 버전밖에, 정품이 아니고 크랙이다 보니까 옛날 버전밖에 못 구해서 뭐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 지금 이 정도도 문제가 있다면, 물론 뭐 라이노로 하면 되겠지만 이 정도도 문제가 있다면 제가 수업을 안 했어요. 이건 너무 간단한 모양이라서 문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센터에다 놓고 얼라인 명령어로 센터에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는 뭐 자체에서 하셔도 되고 필렛 하는 modify에서 하셔도 됩니다. 어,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 우리는 너브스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editable poly하고 그냥 자, 아이고, editable poly가 아니고 editable spline 자체, 어, 배웠던 spline 명령으로 하셔도 됩니다. 파워너브스의 바로 장점이 두 개 겹쳐 있으니까 editable spline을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라이노에서 흉내 못 내는 게 이거죠. 그러니까 라이노, 파워너브스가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어요. 장점을 십 분을 활용해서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 정도도 안 된다면 파워너브스는, 파워너브스란 프로그램 자체를 제가 수업을 안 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는 무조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짜증나게. 네, 이 정도, 이 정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xtrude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뭐 아이콘, 저 수업 따라서 아이콘 따라서 빼서 쓰겠죠. 저는 이거 안 빼놨는데 귀찮아서 그냥 안 빼놓고 쓰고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스피어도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정도, 이렇게 간단한 정도가 안 되면 파워너브스를 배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돼요. 그리고 파워너브스에서 안 되는 건 무조건, 어, 라이노에서 하면 되고, 무조건 되는 거라 뭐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자, 여기가 여기 intersection이라고 했죠. intersection fillet 넣어보면 유니언 됐는지 안 됐는지 알잖아요. 여기 여기 먹겠죠. 잘 먹죠? 네, 잘 먹잖아요. 안 될 리가 없지. 오가 너무 크구나. 여기 이제 딱 이 겹치는 게 있어서 오가 이런 경우에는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여기서 줘도 되고, 따로 따로 줄 거면 그냥 fillet에서 줘도 됩니다. 뭐 여기서 안 주고, 이게 상식적으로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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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는 곳이 너무나 급격하기 때문에 많은 fillet 값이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거의 노가다로 모델링을 많은 걸 주려면 노가다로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modify mode로 가라. 그래서 여기는 뭐 조금만 주고, 여기도 지금 엣지가 만나고 있죠. 그리고 그 나중에 파워넙스를 다 배우면 이제 조금 더 남았잖아요. 다 배우면 이제 fillet, 아니면 그걸 배웠나? fillet이 왜 안 되는지, 왜 에러가 나는지 그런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만난다든지 엣지가 만난다든지 아니면 너무 급하게 꺾인다든지 이런 부분은 fillet이 에러가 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물론 NURBS tool이 강력하면 fillet 좀 덜 나기도 해요. 그래서 Rhino, 아, fillet 에러가, 그래서 Rhino가 fillet 에러가 아무래도 파워너브스보다 강력하다 보니까 좀 덜 날 수밖에 없죠. 자, add fillet 하나 더 만들고, 여기는 조금 뭐 더 크게 줘도 되면 좀 더 크게 주고, 근데 얘도 막 크게 주는 게 위험한 게 얘랑 만나기 때문에 막 크게 주는 게 위험해요. 안 만나면 크게 줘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삼 한번 줘볼까요? 음, 그래도 먹네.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파워넙스가 상당히 훌륭하다는 거지. 더 크게 줘도 잘 먹을 수 있겠는데, 네, 사도 먹네요. 육도 먹네. 네, 먹네요. 여기 구멍 난 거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렌더링 하면 뭐 문제가 없을 겁니다. 렌더 창 왜 이렇게 늦게 뜨냐? 일단 렌더링 하면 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재질이 안 좋구나. 음, 문제 없죠? 이거 답을 만들고 다 보니까 여기 이미 fillet을 엄청 주고 나서 분리했군요. 두 번째 첨부한 맥사이랑 달라서 두 번째 걸 했더니 아니네. 엄청나게 fillet 저기다 주고 했네요. 어, 저거 여기를 여기를 부드럽게 만든다고 해서 여기 반드시 fillet만 된다는 강박을 버리셔야 돼요. fillet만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여기 잘라서 blend surface를 해도 돼요. 나중에 배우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오늘 나중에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다가 fillet을 많이 주면 에러가 조금 날 확률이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는 될 것 같긴 한데 뭐 에러가 날 수도 있는 것 같아서 fillet을 저렇게 이빠이 그냥 어? 다 주고 나서 하는 거는 조금 안 될 여지도 뭐 없지 않아 있습니다. fillet을 크게 주고 그 다음에 그, 그곳을 만나는 곳의 fillet은 또 다시 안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fillet을 해보고 이제 안 된다 싶으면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잘라서 trim한 다음에 surface blend라든지 뭐 방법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예, 방법은 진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걸 땡기기 전에, 아까 처럼 땡기기 전에 얘네들을 좀 가까이 붙여 놓을게요. 스케일로. 아이씨. 붙여놓고, 아까 스무스가 안 나와가지고 개고생을 했구나. 자, 그러면 불린을 한번 이빠이 주고 해볼게요. 물론 이거가 지금 부드럽지가 않기 때문에 부드럽게 만들려면 Normalize Spline 투가 여기는 없어요. 옛날 버전이라. 그래서 Normalize, 옛날 버전 Normalize Spline 쓸 수밖에 없어요. 이건 너무 망가지네. 너무 망가지네. 이때, 이때만 해도 Normalize Spline이 거의 쓰레기 수준이었기 때문에 지금 쓰는 건 좀 오반 것 같긴 해요. 지금이야 Normalize Spline이 되게 훌륭한데 옛날, 옛날도 아니지. 불, 불과 사, 오 년 전에 있는 Normalize Spline은 벌써 쓰자마자 여기가 꼬이고 난리도 아니죠. 진짜 이건 못, 쓰, 못 쓰던 시절이었어요, 이거. 네. 파워 불린이 옛날 버전에서밖에 안 돌아가는 게 참 가슴이 아파요, 저도. 나 필렛 이거 아까 이, 이분이 처음 질문한 거, 지금 처음 질문한 거고 두 번째 질문한 거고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질문한 거로 지금 모르고 답변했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한 것은 여기에 필렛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걸로 파일 첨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했더니 처음 질문 보니까 완전히 다르네. 참, 질문하는 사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모르겠어요. 뭐가 질문인지 모르겠어. 뭐가 질문인지. 참 안타까워요. 이거 회원이 그러는 것도 힘든데 이거 저, 제 제자란 사람이 이러니. 제가 몇 번을 얘기했습니까? 질문을 정확하게 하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신이 아니잖아요. 질문하는 사람이 자기 질문도 똑바로 못하면 뭐, 응? 이게 진짜 뭐 제 제자니까 이렇게까지 해주지, 그냥 회원이랬으면 그냥 무시했어요. 그냥 뭐, 네? 질문 하나를 똑바로 못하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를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맥스 자체에 있는 아까 스피어를 쓴 게 좀 가볍긴 해요. 근데 뭐 에러가 날 여지가 조금 더 많죠. 이, 이 primitive에 있는 저기 스피어보다는. 근데 이게 옛날 버전이라든지 여기 있는 스피어가 왜 이렇게 무거운지. 그리고 이거는 컨트롤러까지 있어요. 컨트롤러. 이 컨트롤러도 지워야 되거든요. 참 힘들게 만들어 놨어요. 뭘 하라고 만들어 놓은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얘를. 근데 힘들게 만들어 놨고, 그래도 이런 필렛이 큰 거에서 시도할 때는 얘가 조금 맥스에 있는 자체 polygon sphere를 강제로 NURBS로 시킨 것보다는 이 스피어가 조금 더, 예, 안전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죠. 근데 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사실 여기 필렛을 많이 줬다고 해도 이 정도도 그렇게 어려운 모델링이 아니라서. 여기 세 번째 거 될 것 같거든요. 되잖아. 이 정도가 안 되면 수업을 하면 안 되지, 진짜. 말씀드렸듯이. 얘는 지우고. 음, 이 컨트롤 포인트 얘를 왜 만들어놨는지 전 진짜 모르겠거든요. 잘 되죠? 예, 이거는 렌더링해도 없어집니다. 이건 viewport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잘 됩니다.